한번 이혼하고 나니 진짜 사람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의 파국 이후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진 한 남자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결혼은 실패였지만 그 사람을 잃고 나서야 나는 나를 알게 됐습니다. 결혼은 실패였습니다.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마지막에는 한숨과 침묵만 남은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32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사람이 집을 나갔습니다. 떠난 사람보다 그 자리에 남겨진 내가 더 낯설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 박정현은 말합니다. 이혼 후 무너지는 건 관계가 아니라 자신이 쌓아온 정체성이다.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배우자를 잃은 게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모른 채 살고 있었다는 걸 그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 관계 안에 있을 땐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사는지 제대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혼자가 되고 나니 거울을 마주보는 시간이 늘었고 내가 내 인생을 모른 채 살았다는 사실이 너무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결혼은 실패였습니다. 하지만 그 실패 끝에서 나는 비로소 나 자신을 처음으로 제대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째, 나의 첫 결혼, 그리고 무너짐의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사랑했습니다. 서로가 서로밖에 안 보였고 매일 전화했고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따뜻했죠. 우리는 웃으며 미래를 그렸고 조금만 더 벌면 괜찮아질 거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이가 생겼고 일이 많아졌고 마주 앉아 대화하던 시간이 마주보고 밥 먹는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감정은 소모되었고 대화는 절차가 됐다.
애는 데리러 갔어? 밥 먹었어? 내일 뭐 시켜?
말은 있었지만 감정은 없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내가 퇴근해도 그녀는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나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뭘 말해도 돌아오는 건 피곤한 표정뿐이었으니까요. 나는 책임을 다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돈을 벌었습니다. 아이 키웠고 집을 유지했고 가끔 외식도 했습니다. 그게 남편의 역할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나는 그녀의 마음을 한참 전부터 놓고 살았습니다. 정신과 상담사 정은채는 말합니다. 관계는 역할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감정의 교환으로 유지된다. 나는 역할은 지켰지만 관계를 잃고 있었습니다. 결혼 생활이 아니라 감정 없는 동거가 되어버렸다. 아침엔 아이 챙기느라 인사도 못하고 나갔고 밤엔 피곤하다는 말만 남기고 잠들었습니다. 침대는 같았지만 감정은 멀었고 우리는 부부가 아니라 집안의 운영자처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집을 나갔습니다. 이유는 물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냐면 그녀의 마음이 이미 오래전부터 떠나 있었다는 걸 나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둘째, 이혼 후 나는 나를 처음 알게 됐습니다. 이혼이 결정된 날 나는 회사에서 혼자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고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입맛 없는 반찬을 삼키며 눈앞이 아닌 마음이 멍해졌습니다. 집에 돌아오자 신발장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 장면 앞에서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이혼했대라고 말할 때 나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왜? 무슨 일 있었대? 형도 참 거기까지 가네. 누구도 몰랐습니다. 나는 이미 수년 전부터 혼자인 기분으로 살고 있었다는 걸. 결혼은 법적 파탄 이전에 정서적으로 먼저 끝나는 관계였다는 걸 그땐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제야 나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떠나고 아이가 독립하고 거실이 조용해지자 나는 처음으로 나는 어떤 사람인가라는 질문을 마주했습니다. 그동안 나는 남편, 아빠, 직원, 사장 역할로만 살았지 감정으로 살아본 적은 없었습니다. 심리학자 권하늘은 말합니다. 역할 중심의 삶은 관계가 무너지면 정체성 자체가 흔들린다. 그때부터 비로소 진짜 자기 탐색이 시작된다. 나는 그 흔들림 속에서 내 안의 감정을 처음으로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깨달았습니다. 함께 있었을 때보다 혼자 있는 지금이 오히려 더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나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그 관계 속에서 사랑받지도 못했고 사랑하지도 않았다는 걸. 나는 오래도록 부부 역할을 유지하기 위해 나 자신을 소모하고 있었다는 걸. 그리고 지금 나는 내 감정을 조금씩 다시 배우고 있습니다. 셋째, 다시 만난 사람들, 그리고 달라진 시선이 있습니다. 이혼 후 나는 사람을 피했습니다. 혼자 좀 있고 싶습니다. 그 말이 습관이 됐고 연락은 끊겼고 주말은 고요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흐르자 나는 조용한 관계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느 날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지인을 통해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말이 많지도 밝지도 않았습니다. 커피를 마시는데 그녀는 질문 대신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참 낯설게 편안했습니다. 나는 그날 1시간 동안 내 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그런 시절이 있었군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것만으로도 대단하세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과거의 어떤 위로보다 더 깊게 내 안에 남았습니다. 예전에 나는 감정에 끌렸습니다. 잘 웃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 밝은 에너지에 약했습니다. 이 사람이 나를 필요로 하는구나. 나와 잘 통하는구나. 그런 감정에 빠졌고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나는 이제 감정보다 사람의 태도를 먼저 봅니다. 말이 적어도 조용히 경청할 줄 아는 사람, 나를 가르치려 하지 않고 나를 있는 그대로 들어주는 사람. 나는 그런 사람에게 마음이 갑니다. 사람을 본다는 건 겉이 아니라 시간 속 태도를 보는 것. 정신과 전문의 최정호는 말합니다. 신뢰는 말보다 반복되는 태도에서 만들어진다. 나는 이제 압니다. 한 사람이 처음에 어떻게 다가오는지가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진짜 사람의 본질이라는 걸. 이혼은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서 나는 사람을 보는 눈이 생겼습니다. 넷째, 나는 이제 감정보다 사람을 봅니다. 나는 지금 누군가를 만날 때 설렘보다 느낌을 봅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말이나 외모가 아니라 그 사람이 시선, 반응, 그리고 조용한 행동에서 나옵니다. 예전엔 누군가 다정하게 웃고 관심 가져주면 금방 마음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사람이 내 이야기를 어떻게 듣는지를 먼저 봅니다. 사람은 대화 중에도 남을 자르고 말하는 사람과 조용히 끝까지 듣고 생각을 담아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그 조용함 속의 배려를 귀하게 봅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는 불꽃이 아니라 깊이로 시작돼야 합니다. 나이를 먹고 나서 내가 원하는 관계는 감정이 뜨거운 사이가 아니라 시간이 쌓여도 편안한 사람입니다. 가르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서로의 인생을 인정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이제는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실패한 결혼을 통해 사람을 보는 눈이 생겼고 나를 더 이상 속이지 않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다섯째, 무너졌지만 이제 진짜 나를 만났습니다. 결혼은 실패했습니다. 관계도 무너졌고 한 사람의 인생에서 조용히 퇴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실패 끝에서 나는 진짜 나라는 사람을 처음 만났습니다. 내 감정을 처음부터 들여다봤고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관계가 나를 아프게 하는지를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실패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 실패로 내가 바뀌지 않는다면 그게 더 아쉬운 인생입니다. 지금 나는 관계에 기대기보다 나를 중심에 두고 조용히 사람을 바라봅니다. 무너졌지만 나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눈으로 사람을 봅니다.
여기는 지혜의 등대입니다. 관계에 지치고 감정에 휘둘렸던 당신이 다시 자기 감정의 중심을 찾을 수 있도록 조용히 빛이 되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 마음의 한 조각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지금 이 감정 혼자 두지 마세요. 지혜의 등대가 함께 걷겠습니다.